안녕하세요. 이브이첨단소재 주주 여러분. 최근에 호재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상한가에 들어갔는데 그 이후로 계속해서 밀리고 있어요. 호재가 하나도 아니고 정말 여러 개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계속해서 밀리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분들 이 상한가를 보고 잠시 기대했다가 또 다시 실망하셨을 것 같아요. 사실 이브이첨단소재는 우리 주주분들에게 큰 아픔을 준 종목입니다. 현재 진행형이죠. 고점 17,780원, 현재 3,400원, 정말 80% 가까이 하락한 종목입니다. 이 고점에 물리신 우리 주주분들은 정말 심적으로 많이 힘드실 것이고 절망감까지 느끼실 거예요. 내가 과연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을까? 이런 회의감마저 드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으세요. 여러분들도 분명히 주식으로 돈 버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실제 사례 하나를 소개해 드릴게요. 한 구독자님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 추천주 보내드리잖아요. 이분은 트럭 운전을 하고 계셔서 틈틈이 하고 계시답니다. 그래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수익 나는 날은 온 가족이 외식하는 날입니다. 수익 인증 보실까요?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도 매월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네요. 이렇게 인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고 안 나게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더 큰 수익을 드리도록 노력할게요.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계속해서 이브이첨단소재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자, 최근에 주식시장이 너무 안 좋았어요. 그래서 이브이첨단소재가 상한가가 나왔지만 계속해서 밀렸어요. 하지만 이제 시장 상황이 많이 좋아질 겁니다. 사실 오늘 아침에 나스닥 1%대로 빠졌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코스닥 1.7% 상승해 있습니다. 코스피도 0.6%나 상승해 있어요. 전반적으로 시장은 이제 안정을 찾아갈 겁니다. 바로 급등하기보다는 차차 완만하게 우상향해서 갈 거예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 주식시장은 현재 바닥입니다. 바닥. 그렇다면 이브이첨단소재도 최근에 시장 영향 때문에 빠진 부분이 있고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호재들이 굉장히 많죠. 리튬 가격도 상승하고 있고요. 북미 전기차 여기에 들어가는 FPCB도 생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가지 호재들이 많죠. 그리고 중요한 거, 2차전지 종목들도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제는 반등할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주식시장의 반등, 그리고 이브이첨단소재 호재가 있기 때문에 역시 반등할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호재가 하나 있죠. 프롤로지움, 전고체 배터리를 만드는 회사인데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공급이 기대가 됩니다. 전고체 배터리는 꿈의 배터리라고 부르는 에너지 효율이 좋은 배터리예요. 본격적으로 공급이 된다면 이브이첨단소재 또 다시 급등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세력들이 이거를 노리고 작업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브이첨단소재는 여러분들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보셔야 합니다. 저 역시도 관심 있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최근에 EV 영상을 자주 올려드리고 있죠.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우리가 저가 매수를 해봐도 될 것 같아요. 호재가 있는데 매수를 안 할 이유가 없죠. 매수 관점에서 보셔야 되시고요. 주가가 반등한다면 어느 정도는 이제는 매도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특히 많이 물리신 분들은 적당한 선에서 손절을 하시는 것도 좋아요. 이런 바닥에서 손절을 할 것이 아니라 올라오면 그때 손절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지금은 이브이첨단소재 쳐다도 보시기 싫겠지만 지금은 참으시고 나중에 반등할 때 그때 매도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정확한 타점 잡기가 어렵고 또 장중에 계속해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정확한 매매 타점 잡는 게 어려우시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브이첨단소재 정확한 타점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반등이 나왔을 때 어디에서 팔아야 하는지 정확한 매매 타점을 잡아서 여러분들께 신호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그래서 타점 잡기가 어려우신 우리 초보분들한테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신호 문자 받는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EV라고 한글로 세 글자 써주시거나 아니면 알파벳 EV 이렇게 둘 중에 하나 보내시면 됩니다. 이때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평단까지 함께 보내주시면 제가 평단과 비중에 맞게 자세한 추매 방법까지 1대1로 맞춤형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신호 문자는 선착순으로 발송이 됩니다. 제가 문자를 보내는 수량에 제한이 있어요. 서둘러 주시고요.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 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5840-4169 지금 바로 문자 보내셔서 저와 함께 EV에서 손실 없이 가급적 수익으로 나올 수 있도록 저와 함께 대응하시면 되세요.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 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특히 EV에서 손실 정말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 손실 복구하셔야죠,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릴 건데요. 나는 이 손실 꼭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